그니그니 동그니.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 뭐 존나 무리했거든. 바보 멍청이. 아, 이 새끼. 와, 실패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좆됐다. 아, 실패한 게 개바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올 줄 알았죠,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야, 그 워이 온다, 워이. 와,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야, 이거 한번 더 하자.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음은 누구를 노릴 게 아니라 그냥 저거 노리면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와, 더블 누르려는데 더블 안 눌러졌다, 이거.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렝가 또 미는 속도가 남다르거든. 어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딱 두 방 컷이에요. QQ.
제압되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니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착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모르가나는 뭔가 할 줄 알아가지고 진 겁니다. 아, 씨발, 이 뭐야, 이거. 아, 좀 가주지, 캐네나. 아, 왜 뒤로 멍하니 있냐, 이 새끼들은. 항상. 야, 간다, 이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가, 아이가 눈치가 좋아. 미드를 계속 중전, 이렇게 잘하는 애를 이렇게 해야 돼. 좋은 챔프가 아니라 잘하는 애를. 뭐야, 이거. 아, 씨, 이럴 때만 이게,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라, 피오라야. 이런 피오라한테 죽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새끼 선을 넘네, 자꾸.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하자, 이거. 잠깐, 잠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자꾸 멍청이 뺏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꼬시죠, 쓰레기 새끼. 평생 뺏겨라, 이씨.
학살 중입니다.
계속 밀면 되거든, 이거 어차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실수하지 마라.
저기 뭐 있는데? 아니, 얘들아, 그 밀면 돼. 잠깐만. 밀자. 밀면 되잖아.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니, 케넨 궁도 있는데 뭐가 무서워서. 아, 신기하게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왜 미드 밀면 되는데 왜 그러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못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예상 지렸쥬? 이게 나야. 야, 여기, 여기, 여기.
Good, good. 카이사 노프림, 3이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어떻게 되니? 이것부터, 얘들아, 그럼 포커싱 하면, 오, 괜찮을, 오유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성충
나이스, 끝.
더블 킬.
야, 진짜 못하는 애들 말고 사람만 데리고 오세요, 사람만. 내가 이긴다니까. 예, 레네톤 정도면 1대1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시시해요, GG. 프랭크. 자, 저는 3번 할게요, 3번. 뚜루두루두뚜뚜루뚜루뚜뚜뚜루뚜 프랭크. 나이스, 프랭크. 5분. 아, 프랭크 4분이죠.